몇 그릇 한정이에요, 하루에?
지금 200그릇인데요.
200그릇.
처음에 오픈할 때에는 50그릇이었습니다. 손님이 자꾸 늘어나서 지금 200그릇에까지 오게 됐습니다.
탕반이다, 탕반.
우와.
아, 좋다.
오.
와, 밥이 이렇게 말아서 나온다.
곰탕인데요.
우와.
진짜 맛있다.
오.
너무 좋지, 너무 좋지, 그런 거.
와, 떴는데 그냥 진짜 맑은데 고기기름이 조금 떠있는 그런 느낌이다.
아,
어때, 어때? 첫 끼 아니야, 첫 끼.
아, 좋아.
어머.
저 고기 안 든다 또. 오.
어머.
이거 소곰탕이랑 완전 결이 다르다. 야, 돼지가 갖고 있는 풍미가, 돼지고기 풍미가 정말 아주 고급스럽게 살아있어. 아, 결이 아주 좋다.
첫 끼 아니야, 첫 끼.
아, 좋아.
어머. 어머.
이거 소곰탕이랑 완전 결이 다르다.
오.
야, 돼지고기는 그렇지. 돼지고기가 갖고 있는 국물의 맛이야.
얇게 썰었어. 우와.
그냥 수육 뭐 이런 느낌이 아니야. 참 비계 맛있다. 고소하고.
고추지를 올리고.
이게 보통 한 그릇이 아니다. 굉장한 정성이 먹으면 딱 느껴지는 거야. 야, 왔다야. 이건 끓인 게 아니라 달였다고 봐야 되는 거야.
아, 맑은 것끼리 뭉쳤구나, 지금.
와, 예술이다, 이거.
고기가 맛있나 보네, 엄청.
오.
무지하게 부드러워.
고기가 이런 뭐 국밥에 들어있을 고기 같은 게 아닌 것 같아.
진짜, 진짜 고급스러워.
진짜 이거 따로 팔면 엄청 비싸게 팔 것 같은 그런 느낌.
밥알을 먹어봐야겠다.
중요한 건 그 샤브샤브 같다는 거야. 슴슴한 국물에.
어머.
이게 훨씬
밥알 먹어봐, 밥알.
와서 그릇이 이게 똑같아, 똑같아.
돼지고기가 진짜 실크 같은 느낌이야. 그냥 벨벳, 실크.
야, 그래 밥알도 진짜.
진짜 탱탱해.
그냥 찬밥 마른 것처럼 진짜 사르르한다, 사르르 흩어지는 느낌.
근데 진짜 애기들 좋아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곰탕 본연의 어떤 그 진짜 곰탕 자체가 생각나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보다 더 두껍거나 하면은 이 감동이 없을 것 같아. 딱 이렇게 얇게 딱 쓸어서 입에 넣었을 때 이게 확 하고 피어나는 그 돼지고기 풍미가 아, 기가 막혀.
야, 이거 그리고 고추지도 이거.
그 고추지는 무슨 맛이야?
이거 고추지가 이게, 야, 이게 질척이지 않고 그냥 딱 깔끔하게 맵고 딱 매워 끝! 딱 이런 느낌. 딱 매콤 매콤 딱 끝. 국물에 많이 영향을 주거나 막 그러지도 않고 매콤함만 딱 주고 빠지는 것 같아.
그 이제 먹으면서 고기 찢고 밥알 조금 이렇게 하니까 국물 뽀얘진 거 봐. 그 쌀이 주는 단맛이 이제 나오는 거지. 응?
여기 살 거야 뭐 부동산?
그러니까 요즘에 괜히 그러니까 부동산 주식 이런 데 많이
어?
깍두기 올려서 먹어도 맛있어.
그것도 괜찮네.
사이즈도 약간 더부룩하지 않은 사이즈야. 내가 볼 때.
이게 이렇게 먹으니까 이제 이게 아까 깍두기 김치가 맛이 세지 않네 이랬는데 이제 이렇게 먹으면 이제 이해가 돼. 딱 맞아 떨어지네.
이거를 찢어서 고기를.
먹어보시고.
아유, 고기.
아, 진짜.
야, 기가 막히다.
야,
<laughs>
아따, 맛있다.
그래도 즐겨보고 싶어서 고추지 마지막에 남았을 때 살짝
참 맛있다.
국물이 되네.
엄청 맛있어, 고추장 넣은 것도. 막판에 깔끔하네.
뭐 이게 다 상세 드러나게.